2024년 4월 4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속한 가정이, 우리가 속한 직장이, 우리가 속한 교회가, 우리가 속한 이 사회와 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세워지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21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입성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그 규례에 대해서 말씀으로 선포하고 있는 거죠. 21장 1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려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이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살인자가 누구인지 안다면 공정한 재판을 통해서 그 살인죄에 대한 책임을 물으면 됐습니다. 그러나 누가 죽였는지 끝내 밝혀내지 못하는 사건이 있다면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말씀해주고 있죠. 장로들과 재판장들이 나가서 그 피살된 곳에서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잽니다. 그럼 제일 가까운 성읍이 나오죠. 그 성읍의 장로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런 송아지를 취하고 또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골짜기로 그것을 데려갑니다. 그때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들과 함께 갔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장로들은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면서 말을 합니다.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든 의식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땅이 피에 물들이지 아니하고 거룩함으로 보존되게 하신 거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행하면서 누군가의 죄, 그러나 누가 행했는지 끝내 밝혀지지 못한 죄에 대해서 모든 공동체는 함께 책임을 져야만 했던 거죠. 그러할 때 그 땅은 거룩하게 보존될 수 있었던 겁니다. 21장 10절부터 보면은요, 이제 포로를 아내로 맞이할 때 어떠한 태도로, 어떠한 자세로 해야 되는지 말씀해 주고 있어요. 적군과 싸울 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심으로 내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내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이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여러분, 포로들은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사로잡은 그 적군들에게 어떤 대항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포로로 잡힌 이러한 연약한 사람들을 어떻게 보호해야 되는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함부로 아름다운 여자를 보고 겁탈해서도 안 되고요. 그들을 첩으로 삼아도 안 됩니다. 그들을 아내로 맞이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포로의 인격을 존중해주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포로를 아내로 삼으려 할 때 어떠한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 말씀해 주지요. 내 집으로 그를 데려가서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또 포로의 의복을 벗기고 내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내 아내가 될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를 아내로 삼기 위한 절차가 세밀하게 그려지고 있어요. 이제 더 이상 포로의 신분이 아니라 그 여인은 아내가 되는 겁니다. 그 여인을 낳아줬던 부모를 떠나 이제 남편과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살다 보니까 그 포로된 아내가 기쁘지 않은 거예요. 그 후에 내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 것이라. 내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아내로 삼았던 포로가 더 이상 기쁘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 이 여인을 데려다가 팔아넘겨서 자기의 이익을 취하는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합니다. 아무리 연약한 포로일지라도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도구로 전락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 여인을 자유인으로 놓아줌으로 그 여인의 인격을 보호해 주어야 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15절부터 보면은요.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습니다. 하나는 사랑을 해요. 그러나 하나는 미워합니다. 그런데 이 사랑받는 아내가 있고 미움받는 아내가 있잖아요. 둘 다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미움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가 된 거예요. 그런데 사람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아내가 낳은 아들을 장자로 삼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장자 곧 미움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 소유에서 그에게 두 몫을 줄 것이니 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기 감정에 따라 자기의 원함에 따라 이러한 장자의 권리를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함부로 빼앗거나 함부로 부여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일지라도 그를 장자로 세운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에 이것을 철저하게 보호하도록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정이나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선 안 되는 겁니다. 또한 18절에서 보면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가정 안에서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철저하게 부모를 거역하는 이 자녀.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이 가정 안의 문제는 단지 가정 안에서의 문제로 끝나지 않는 거지요. 이것은 이 가정의 문제는 공동체의 문제로 확산될 수 있기 때문에 공동체가 이 가정 안으로 개입해서 이것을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부모가요, 성읍 장로에게 나가는 거죠. 그리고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다라고 그 자녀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그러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러면 온 이스라엘 듣고 두려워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정, 깨어지고 참으로 아픔이 많은 가정입니다.
부모의 권한이 권위가 무시되어지고 있는 그런 세대가 요즘 세대지요. 그러할 때에 이 공동체가 그 가정을 그냥 버려두지 말고 그 공동체가 함께 개입해서 그 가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거룩한 가정이 되도록 함께 세워져 나가야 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참으로 느껴지지 않습니까? 약한 자를 배려하시고 연약한 자들을 보호하시는, 그러나 가정의 문제를 그냥 가정의 문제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모든 공동체가 함께함으로 그 가정을 거룩하게 지켜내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의 말씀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가 거룩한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